자, 김렉입니다. 오늘은 아티스트 소개가 아닌 입이나 털어볼까 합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말하는 모든 것들은 오로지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맞는 말이 아니고 그냥 제 생각이니까 뭐라 하지 마십시오. 제목이 너무 자극적이죠? 미리 사과드립니다. 질문의 제목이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너네가 안 보잖아. 저는 지금 국힙, 즉 국내 힙합의 열기가 굉장히 많이 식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왜 열기가 식었냐? 왜 사람들이 듣질 않느냐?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힙합 오디션 프로그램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쇼미더머니요 라고 하자마자 김렉 이 새끼 잘 걸렸다, 이 새끼 쇼미충이었네, 그럴 줄 알았다 이거 라고 하실 텐데 그러지 마시고 잠시만 제 얘기를 좀만 들어보세요. 워워. 저는 지금 거기 나가는 게 힙합이 아니고 맞고 싱잉랩은 뭐 힙합이 아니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쇼미더머니라는 프로그램 자체의 영향력을 말한 겁니다. 지금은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가 사라졌지만 옛날에 쇼미더머니 방송 한번 하잖아요? 검색어 1, 2, 3위, MSG 좀만 더 치자면 뭐 6위까지 거의 쇼미더머니였어요. 쇼미더머니 10위는 이제 없죠. 폐지가 확정된 건 아닌데 뭐 폐지나 다름없죠. 예전에 힙합 신규 프로그램이 새로 나온다 했던 것 같은데 깜깜 무소식이네요. 쇼미더머니 10까지는 그래도 흥행했던 것 같습니다. 비오, 카운팅스타의 여파도 컸고요. 캐릭터성이 있는 아티스트도 꽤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온갖 SNS에서 쇼미더머니 클립을 많이 볼 수 있었고 음원 차트도 쇼미더머니 음원이 점령을 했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나온 쇼미더머니 11은 흥행하지 못했죠. 6주 동안 시청률 0점대에 머물렀습니다. 음원 차트에서도 노래를 많이 볼 수가 없었고요. 흥행하지 못한 요인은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스타성 있는 캐릭터가 없었고 음원도 별로였고 룰도 이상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10일까지 간 거면 오래 갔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뭐 슈퍼스타 K도 이 정도까지 못 갔습니다. 아실진 모르겠지만 애증인 것 같아요. 쇼미더머니는 참가자로 출연해서 자신들이 생각했던 힙합과는 거리가 먼 노래들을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정해진 룰을 따라야 되고 캐릭터성이 없으면 안 뜨고, 근데 또 자기 PR하기에는 쇼미만한 게 없. 제일 중요한 건 대중들이 힙합을 접할 수 있는 유일한 매개체잖아요, 쇼미더머니가. 사실상 힙합에 대한 대중들의 인식이 솔직히 안 좋잖아요. 미국은 힙합이라는 문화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있는데 한국에는 힙합이라는 문화에 대한 이해가 자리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음악으로 들어버리니까 가사도 좀 그렇고 하니까 대중들의 시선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저 같은 인터넷 중독자들은 뭘 먹거나 뭘 보거나 듣거나 할 때 정보를 미리 찾아보는 습성이 있거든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나같지 않은 거 아시죠? 다른 얘기인데 제가 며칠 전에 영화를 봤습니다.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영화를요. 네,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지브리 애니메이션이죠. 지브리 애니메이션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벼랑 위의 포뇨, 하울의 움직이는 성, 이웃집 토토로 같이 아름답고 귀엽고 동화 같은 신비한 모험이 생각나시죠? 근데 똑같은 그 지브리 스튜디오에서 이번에 나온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영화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반대입니다. 굉장히 난해하다. 내가 생각했던 지브리가 아니다. 돈 아깝다. 실망했다. 보다 잤다. 이게 영화냐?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왜? 오타쿠 음지 인터넷 중독자니까. 미리 정보를 알아보고 갔으니까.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별로 없어요. 왜냐? 지금 여론을 보면 이 영화 지금 욕 개많이 먹고 있거든요. 뭐 물론 당연 알고 봤어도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취향 차이니까. 근데 욕이 훨씬 많긴 해요. 그러니까 검색을 안 한다고. 근데 또 개돼지들은 이동진 평론가가 만약 별점 높게 해주면 바로 명작이라고 태세전환할 게 눈에 보이긴 하네요. 얘기가 너무 산으로 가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힙합 팬들 나름 교양도 있고 지식도 많으니까 영화들도 좋아하시잖아요. 결론은 뭐냐? 사람들은 자기 관심 분야가 아니면 찾아보지 않는다. 더군다나 힙합은 마이너 장르라는 겁니다. 하기야 씹선비가 넘쳐나는데 어떻게 힙합이 메이저가 되겠습니까? 예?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유튜브에 수퍼비가 Drop the Beat라고 컨텐츠 하나 했던 거 아십니까? 그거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TV에 나오는 프로들은 아무래도 좀 하면 안 되는 게 많으니까. 근데 또 TV 아니라고 와 뭐 마약할래 뭐 총 쏠래 이런 너무 미친 척하는 참가자들은 받으면 안 되고, 솔직히 사람들 다 가면 두세 개씩 쓰고 살잖아요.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도파민 망가져가지고 미친놈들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유튜브 영상들만 봐도 댓글 보면 사람 새끼 아닌 애들 진짜 한 트럭입니다. 한 트럭. 그래서 힙합 프로그램 유튜브로 새로 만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솔직히 그거 해서 알려지거나 뜬 래퍼들 조금 있잖아요. 아니 어찌됐건 그래서 제 말은 방구석 개백수 학고 유튜버에 제가 할 말은 아닌데, 국내 힙합이란 장르에서 영향력이 어느 정도 좀 있는 사람들이 수퍼비가 했던 것처럼 유튜브로 힙합 프로그램 좀 했으면 좋겠네요. 에휴, 근데 제 바람입니다. 근데 또 어떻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도 먹고 사느라 자기 일하느라 바쁘겠죠. 뭐 그럴 수밖에 없지 어떻게. 여기서 이제 그럼 김렉 니가 하지 그러냐? 라는 생각들 드시죠? 저도 하고 싶어요. 근데 구독자가 그만큼 없는데 어떡해요. 그러니까 구독 좀 해줘봐 좀. 아무튼 오늘 화를 좀 많이 내서 죄송합니다. 다들 외국 힙합 많이 사랑하시죠? 저도 좋아해요. 근데 저는 한국 힙합도 사랑해요. 그러니까 외국 힙합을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한국 힙합 우리 같이 많이 좀 사랑합시다.